<laughs> 타블렛을 포맷하고 처음 찍는 거라 막 카운트다운 나오고 막 난리 났지. 네, 요거 설정은 내가 나중에 다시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SABER 미적분 일에서 적분 단원을 보도록 할 겁니다. 오랜만에 보는 영상이고요. 그동안 잘 지내셨고 건강하셨고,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부분에 빠진 영상들은 제 유튜브에 그 재생 목록 보면 작년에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미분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극대극소, 최대최소, 증가감소와 관련된 이야기는 어, 도함수 그래프를 그리자. 도함수 그래프를 그리고 그걸 갖고 원래 있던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유추해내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정식, 부등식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결론은 그래프 그리고 해석하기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은 어, 적분, <clears throat> 첫 번째 부정적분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부정적분입니다. 일로 넘길게요. 부정적분. 자, 부정적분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어떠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이거의 도함수를 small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그럼 당연히 large 에프엑스를 뭐하면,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되겠죠? 됐나요?
네.
이때 이 large 에프엑스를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고 불러요. 다시 말하면 미분에서 small 에프엑스가 나왔을 때 미분하기 전 모습, 얘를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다 라고 불러요. 얘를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 이때 자, 얘는 어떻게 읽어? Integral 그 다음 dx. 여기서 dx가 의미하는 건 적분 변수예요. x라는 아이를 기준으로 적분하겠다. 누구를? 에프엑스를. 이때 에프엑스는 피적분 함수, 적분을 당하는 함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기호인데요. 이제 몇 가지 얘기를 좀 더 해드릴 겁니다. 자, 계속 앞에 볼게요. 자, 우리는 알고 있어. 미분을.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거 미분하면 뭐죠? 이 엑스 마이너스 사죠? 또 얘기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이거 미분하면 몇이에요?
이 엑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백일 미분하면 뭐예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사.
됐지? 그럼 어? 얘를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네? 그럼 여기서 문제. integral 이 엑스 마이너스 사 dx 무슨 뜻이야? 이 엑스 빼기 사의 부정적분은 누구니? 라는 거지. 그럼 미분하기 전의 값을 말하면 되죠. 뭐라고 얘기하면 돼? x제곱 빼기 사 엑스 그리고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C D.
이때 적분상수 c라는 표현이 나와요. 왜 c가 나오냐? 이 엑스, x제곱 빼기 사 엑스까지는 명확하게 누군지 알아. 근데 뒤에 있는 이 상수는 계속 변하지.
몰라.
그래서 부정적분했을 때는 이 상수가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써? 적분상수 c라는 값을 꼭 붙여줍니다.
쌤,
여기까지가 부정적분에 대한 기본적인 표현이었습니다. 네.
디엑스는 그냥 붙이는 거예요?
네, 적분 변수라는 기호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지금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좀 더 디테일한 얘기는 뒤에서 해드릴게요. 자, 하나 더 얘기해 볼게요. 그럼 integral. 자, 보세요. 어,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 dx 요렇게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 이거의 부정적분은 누굴까요? 누구를 미분하면 얘가 나올까 찾으면 되는 거지? 누구 미분하면 얘 나와? x 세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적분상수 c. 되나요?
아, 아, 네.
어, 뭐지 이 lag은? 뭐 빨핑이니? 네. 뭐 lag 걸리는 애처럼 왜 이래? 다시 되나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integral 육 엑스 더하기 오 dx 몇입니까?
X 제곱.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c. 됐죠?
음,
결론은 뭐야? 얘 미분하면 얘가 나오는 거야. 피적분 함수가 나오는 거야. 받아들여요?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 두 개만 더 해볼게요. integral 오 dx 뭘까요?
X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c. 됐죠? 마지막 integral dx 몇일까요?
X 플러스 C.
오! x 플러스 c. 축하드립니다. 뭐야? 선생님 앞에 아무것도 안 써있는데요? 어, 이거는 곱하기 형태로 이렇게 해서 가시면 돼.
그래서 일이 있으니까 안 쓴 거야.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 받아들일까요?
네.
아, 인정? 인정되면 소리 질러.
와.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C를 적분상수 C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자, 이게 우리가 하려는 첫 번째 부정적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기본적인 용어 그리고 해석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첫 번째 부정적분에 대해 얘기했고요. 이번에는 음, 부정적분하고 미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그럼 결론은 뭐야? 미분의 역연산이 부정적분인 거야. 맞아? 자, 그럼 생각해 볼게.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이렇게 문제를 줍니다. Integral 에프엑스 dx. 뭐야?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죠.
네.
근데 이 앞에 d, dx가 붙어 있어요. 이거 무슨 뜻이죠? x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이죠. 뜻입니다. 됐어요? 이 기호가 뜻하는 건 x라는 문자에 대해서 미분해라 라는 뜻이야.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기호를 본 건 언제냐면 여기서부터 본 거예요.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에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에서 limit x의 증분이 영이랑 가까워지면 얘를 어떻게 표현해? dy dx라고 표현했었죠? 맞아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건데? 함수로 썼을 땐 f prime x고요. 얘를 y prime이라고 쓸 수도 있고요. d dx 에프엑스라고 쓸 수도 있네요. 맞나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 돼. y는 에프엑스니까 y 대신에 그냥 에프엑스 이렇게 바꿔 쓴 거야. 됐니? 결론은 뭐 하자? 에프엑스를 미분하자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 마찬가지. 이 부정적분을 뭐 하자? x에 대해서 미분하자라는 거죠. 그럼 x에 대해서 적분을 했다가 다시 미분을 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에프엑스.
그냥 에프엑스죠. 어렵니? 그럼 두 번째, 이번엔 에프엑스 앞에 d dx가 붙어 있어요. 얘를 integral dx 미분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 에프엑스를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는 거지. 그럼 뭐가 돼요? 에프엑스죠. 근데 문제가 있어. 마지막에 연산한 게 뭐야? 적분이지. 그러면 상수 알아 몰라? 몰라. 뭐가 붙어? 적분상수 C가 붙습니다. 선생님 여기서는 안 붙었는데요. 마지막에 미분하면 상수 없어지잖아. 인정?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는 요 정도가 있겠다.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질문 하나만 더 해보고 이야기 더 계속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실게. Integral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dx 몇입니까? 문자 두 개 있죠? 여기서 어떤 변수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적분하는 겁니다. 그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가 나오는 거야? 그럼 y는 뭐가 돼? 그냥 계수의 개념인 거예요? 상수의 개념인 거야? 그럼 뭐 누굴까?
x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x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c입니다. 됐어요? dx의 의미 알겠어요? 어떤 문자에 대해서 했는지를 보는 거야. 그럼 똑같이 쓸게. integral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dy라고 쓸게요. 그럼 이건 뭐야? y라는 문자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아, 적분한 겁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이와이 제곱
이와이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c. 됐죠? 완벽? 어렵나요? 네, 어렵지 않다면 우리 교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적분의 뜻. 네, 써있는 거 한번 쓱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미분과 적분 역연산 관계다. 자, 이백육십사 번 문제 볼게요. 칠을 적분하네요. 변수 x에 대해서. 그럼 뭐가 됩니까? 칠 엑스 플러스 c. 그 다음 적분합니다. 뭐가 됩니까?
x 세제곱 플러스 c
아이구야. 적분합니다. 뭐가 됩니까?
x 칠제곱 플러스 c
아이구야, 잘한다. 됐죠? 그 다음 갈게요. 이백육십오 번. 어, 다음을 만족하는 에프엑스 누군지 구해보세요. 자, 이 에프엑스를 뭐했냐? 적분했더니 얘가 나왔어요. 그럼 에프엑스 구하고 싶어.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되죠. 미분하면 뭔데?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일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일. 됐죠? 마찬가지. 얘를 적분했더니 얘가 나왔습니다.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돼? x 빼기 일 에프엑스. 이거죠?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이네요. 됐나요? 다항함수입니다. 그럼 에프엑스는요, x 빼기 일분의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 되겠죠? 다항함수니까 나누어지겠네요. 인수분해 됩니까?
네.
되죠? 그럼 뭐면 돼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안 어렵죠? 네, 축하드립니다. 뒤로 넘어가 볼게요. 이백육십팔 번. 이백육십팔 번 이야기해 봅니다. 자, 보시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나와 있는데요. 이 에프엑스가 누구냐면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 다시 x에 대해서 적분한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돼?
미분한 다음 다시 적분한 거야. 그럼 에프엑스는 뭐냐?
X세제곱 마이너스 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c.
x세제곱. 인정. 됐죠? 마지막에 뭐 했으니까? 적분했으니까. 적분 상수는 누군지 모른단 말이야. 그 상수가 누구인지 나도 몰라. 그러니까 C라고 쓰는 거야. 적분 상수 C. 근데 F에다 영 넣으면 일 나온대요. 와우, X에 영 넣으면 일 나온대. C가 몇이다?
일.
일이다. 적분 상수 준 거죠? 받아들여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답입니다. 몇입니까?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몇이다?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이요.
아, 마이너스 이에요? 어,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괜찮을까요? 네. 자, 하나만 더 갑니다. 밑에 있는 문제. 요 정도만 풀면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항함수 에프엑스 있는데요. 자, 얘를 적분한 다음 다시 미분했죠? 그게 얘입니다. 적분한 다음 미분했죠? 그럼 좌변 정리하면 결론 뭐야?
X
x, 에프엑스. 적분상수 붙어 안 붙어?
안 붙어요.
안 붙죠. 마지막 미분했으니까. 그게 누구? 오엑스제곱 빼기 이엑스라고. 양변에 x 나눌게요. 다항함수니까요. 에프엑스는요.
오엑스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이. 이 넣으면 답은요. 팔. 됐죠? 자, 요 정도입니다. 그럼 나머지 여러분들 이백육십구 번, 칠십, 칠십일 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네요?
예.
받아들일까요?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가서 팔십사 페이지에 있는 기본 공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제 조건은요. n이 음이 아닐 때입니다. 지수 자리에 음이 오지 않을 때, 음수가 오지 않았을 때. 자, 음수가 오면 어떻게 되냐? 지수에 음수면 뭐야? 역수죠. 그러니까 분수가 아닐 때, 그때만 먼저 볼 겁니다. 그 이유는 보니까 같이 보는 단원, 다항함수에 대해서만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계속 갈게요. 음수가 아닐 때 xn제곱을 정적, 부정적분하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어. 잊지 마세요. 적분상수 C. 어떻게 계산하면 돼? 미분하면 나와. 그치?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지수 자리에 n이 있어? 여기에 일을 더해서 쓸게. 그 다음 여기에 일을 더한 놈의 역수를 앞에다 곱해줄게. 왜? 이거 미분하면 얘네 둘이 곱해져서 약분돼서 없어지고 차수 하나 낮추면 xn제곱 될 거거든. 맞아? 그러니까 미분의 역연산을 한 거예요. 받아들이겠습니까? 네. 마찬가지 일 차의 거듭제곱 형태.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될까? 미분의 역연산을 이용해서 얘기를 합니다. 자, 이쪽에 우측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완전 제곱식 미분하면 겉미분하죠? 요거 앞으로 날아가서 약분돼서 없어지죠? 차수 낮추니까 n승되죠? 이게 겉미분. 속미분하면 몇이야?
A
a가 나오죠? 그럼 여기 a분의 일이랑 곱해서 약분돼서 없어지죠? 그럼 결국 남는 건 뭐야? ax 플러스 b의 n제곱만 남잖아. c는 약분하면 없어, 아니, 미분하면 없어지고. 됐어요? 그래서 미분의 역연산 개념으로 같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거듭제곱이 나왔을 때도 보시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거예요. 일 차의 n제곱일 때는 여러분들 integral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데 일 차가 아닌 수의 거듭제곱은 이렇게 표현 못해요. 혹시나 이게 필요하다면 나중에 따로 배울 겁니다. 나중에 미적분 원에서 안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자, 밑에 있는 문제 이백칠십이 번 문제 숫자 써 있는 거 보면서 좀 얘기해 볼게. 자, 다음에 부정적분을 구해봅니다. 그럼 결론, 요거 부정적분 적분하면 몇인데요? x 네 제곱. 차수 올리고 앞에 나눠주면 돼요. 약분돼서 없어지지? 차수 올렸지? 네 제곱. 마찬가지 얘는 뭐가 돼? 차수 올리고 앞에 나눠줍니다. 몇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삼분의 이 x 세제곱. 차수 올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적분상수 c. 됐죠? 마찬가지, 어? 이거 곱하기로 돼 있네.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전개합니다. 이, 이엑스 제곱 빼기 구 엑스 플러스 사 디엑스. 됐죠? 자, 적분해주면요. 차수 하나 올려서 삼 앞에 나눠주죠? 삼분의 이 엑스 세제곱 빼기 차수 하나 올려서 앞에 나눠주죠? 이분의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c 적분상수. 여기까지죠? 괜찮을까요?
네.
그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이번엔 일 차식의 세제곱이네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요거 차수 하나 올려주면 사죠?
네.
사를 일단 나눠줄게요. 그 다음 삼 빼기 이 엑스 차수 올립니다. 요렇게. 자, 생각해봐. 이거 미분하면 겉미분 없어지지? 차수 세제곱 나오죠? 요거의 세제곱. 여기까지 맞지?
네.
안 한 게 있어. 뭐 안 했어? 속미분 안 했죠?
속미분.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 되지.
네.
마이너스가 곱해질 거 아니야? 그럼 뒤에다 누구 붙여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붙여주자고. 적분상수 c 요렇게. 됐죠? 이거 정리해서 마이너스 팔분의 일 삼 빼기 이 엑스 사제곱 플러스 씨오라고 말하면 되겠지? 적분상수 c는 계속 붙여주셔야 돼요. 상수 누가 온지 몰라서 그래. 자, 마지막 X에 대해서 적분합니다. 아까 잠깐 연습했죠? y로 나왔을 때. 자, 갑니다. 어떻게 되죠? 삼분의 일 x 세제곱. 됐죠? 빼기 이분의 일 tx 제곱 더하기 t제곱 x 더하기 c. 됐나요? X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디티로 나와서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어렵지 않죠? 가능하겠습니까? 네, 가능하다면 우리 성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분에서 썼던 성질과 굉장히 유사해요. 더하기 빼기는 여러분들 따로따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미분 마찬가지죠. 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미분의 역연산이니까. 근데 문제. 곱하기로 되어 있을 때 이거 곱하기로 된 다항식을 미분하면 따로따로 미분한 다음에 곱하면 되는 거였어? 아니지. 우리가 무슨 말 했어? 앞미분, 뒷미분 했지. 맞아?
네.
곱하기로 된 다항식을 미분하는 방법이 조금 특이했단 말이야. 적분도 마찬가지. 곱하기로 된 거는 성질에 적용이 안 돼요. 이거는 곱으로 된 미분법, 곱으로 된 적분법이 따로 있어. 이걸 우리는 미적분 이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럼 선생님 거듭제곱으로 된 것도 겉미분, 속미분 했으니까 여기도 따로 있나 봐요? 맞아, 따로 있어. 그럼 선생님 아까 일 차식에 n제곱 봤잖아. 어, 일 차식일 때는 돼. 일 차가 아닌 경우에는 따로 있어요. 역시 마찬가지 미적분 이에서 배울 겁니다. 그럼 여기 미적분 일에서는 걔네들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됐니?
dx 없는 거 못해요.
네. 못하죠? 여기 dx 붙어야 돼요. 적분 변수가 누군지 꼭 명시해줘야 됩니다. 이게 안 나온 거예요. 이건 오타입니다. 잘 보셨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게 아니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더하기 빼기를 각각 해도 되고 따로따로 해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상관없어. 여기에 하나 더. 요렇게 적분 변수와 상관없는 c라는 숫자를 곱했잖아. 이거 우리가 실수배라고 부르죠? 어떠한 실수를 곱한 거. 실수배. 이거는 앞에 빼도 상관이 없다. 뭐 요 정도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백칠십사 번 문제 또 계속 풀어볼게요. 자, 부정적분 한번 구해보자. 그죠? 구해보자. 구할 수 있잖아. 이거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못하겠죠? 자, 정리하자, 식. 이렇게 정리하면 되잖아. 얘는 integral y 플러스 일분의 y 플러스 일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dy. 됐나요? 약분. 됐잖아. 그럼 우리 이거 적분할 수 있잖아.
dy잖아. 어떻게 해요? 삼분의 일 y 세제곱 빼기 이분의 일 y제곱 더하기 y 적분상수 c. 됐지? 되잖아요. 또 갑니다. 이 번. 어? 이번에는 뭐야 이거? 얘 적분, 이 적분 빼네요. 그럼 이거 뭐 할 수 있다고? 한 번에 쭉 쓸 수 있다고. 대신 이 구는 일단 요 안으로 곱해서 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integral x 빼기 삼분의, 어머 통분도 돼 있네. Thank you thank you. x제곱 빼기 구 dx. 맞나요? 네. 인수분해 약분 되잖아. x 플러스 삼이죠? 네. 결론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c. 됐죠? 가능하겠습니까? 네. 계속 가볼까요?
열려요. 겁나 빨리.
뒷페이지에 이백육십칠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삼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래요. 에프엑스를 미분했더니 삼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래요. 그럼 우리 에프엑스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덕분에
네, 에프 프라임 엑스를 부정적분하면 되겠죠? 그럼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x
엑스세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적분상수 c. 이게 에프엑스인 거죠? 근데 일 넣으면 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일을 넣으면 이 나와야 되나 봐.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c, 그게 이인 거네요. c는 몇입니까? 삼이네요. 그럼 에프엑스는요? 엑스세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쓸 수 있겠다. 됐습니까? 네, 끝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이백칠십육 번에 이 번 볼게요. 자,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문제 보시면 이번에는 곡선 위에 있는 점이네요. 영, 마이너스 이라는 이 점을 지나고요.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잠깐만. 지나는 점을 하나 줬으니까 에프 영은 몇이다? 마이너스 이다라는 사실. 그 다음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x에서 접선의 기울기, 이건 뭐야? f prime x죠? X와 미분계수, x와 접선 기울기의 관계식 f prime x는 삼 엑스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사라는 걸 알고 있는 거네요. 그 얘기를 종합해보면
쌤, 저 어떻게 인가 보요?
어떤 거요?
이렇게
Integral?
인테리어?
네.
그거 어떻게 잘 그려요?
S를 좀 늘린다 생각하고 쓰-, 그리시면 돼요. 네. 그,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왼손잡이에 그리는 법은 잘 모르겠네요. 오른손잡이는 알고 있는데. 미안합니다. <laughs> 자, 그럼 결론. 에프엑스는
아래 찍으면 좀 낫대.
integral f prime x dx를 의미하는 거죠. 부정적분. 그러면 적분합니다. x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인데 상수는 나도 몰라. 적분상수 c. 그래서 누굴 보면 찾아야 돼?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하를 보면서 찾아야 되죠? 결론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이가 되겠습니다. 인데 하이 문제가 생겼어요. 끝이 아니네. 얘를 뭐 하는 값? 영 만드는 값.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아, 얘가 영이 되고 싶어. 몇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모든 근의 합은요? 근과 계수의 관계 몇입니까?
삼,
삼. 마이너스 a분의 b. 세 근의 합이죠.
세근
세 근 일 점 이 킬로그램. 됐죠?
먹을만 하죠.
네. 순삭. 이백칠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갈게요. 마찬가지 도함수 나와 있고 마이너스를 넣으면 일 나온대요 라는 거 알려줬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면서 구성을 보고 따져야 돼. 아, 도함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뭘 알 수 있다? 에프엑스를 알 수 있다. 뭐 하면 되니까? 부정적분하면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적분상수를 모르지. 적분상수는 누굴 보면 하는 거야? 예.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나와. 보고 아는 거죠? 그럼 우리가 부정적분 이용해서 적분상수도 누군지 알 수 있어요? 이 넣으면 답입니다. 끝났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푸시면 여러분들 문제가 끝난다라는 거. 자, 이백팔십 번 문제 볼게요. 우측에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시고요. 나머지. 자, 이백팔십 번입니다. 도함수 나와 있고요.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몇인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도함수 볼게요. 몇 차죠? 이 차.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내가 삼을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에 x에 누구 넣으면 영 나와? 이하고 마이너스 이죠? 얘는 y는 f prime x 도함수 그래프입니다. 그럼 얘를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따져볼게요.
미분계수의 부호가 마이너스 이일 때와 이일 때를 기준으로 바뀌네요. 증감이 바뀌는 순간이 오는구나. 다항함수에서. 언제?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땐 증가하다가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선 감소하다가 이 넣었을 때 다시 증가하죠. 그렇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극소값이 마이너스 십이라고 했습니다. 극소가 언제요? 여기죠? x에 누구 넣었을 때? 이 넣었을 때. 그럼 f에다가 이 넣으면 몇 나온다? 마이너스 십이 나온다라는 거죠. 도함수 알고 있고 지나는 점 하나 알고 있어요. 아까랑 구성이 똑같지? 자, 얘 뭐 해주면 돼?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플러스 c 적분상수. 근데 이 넣으면 마이너스 십이 나와. 이 대입하면 팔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십이래. 되나요? c는 몇입니까? 사가 되겠죠? 그럼 c자리에 사를 쓰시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데 문제에서 뭘 찾으라고 했냐? 극대값 찾으래요. 요거 찾으라는 거죠? x가 몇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함수 값을 찾으면 되겠네. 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 더하기 사네요. 몇입니까? 이십이 답이 되겠죠? 됐지? 요렇게 마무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부정적분 레디 교재였습니다. 나머지 문제 여러분들 다 풀어보실 수 있어요. 차근차근 다시 보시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요.